하나님이 주시는 말씀 로마서 16장 1절에서 16절 말씀 보겠습니다. 로마서 16장 1절에서 16절입니다. 네, 좀 본문이 긴데 우리 교독하며 읽겠습니다. 내가 겐그레아 교회 일꾼으로 있는 우리 자매 뵈뵈를 너희에게 추천하노니 그녀는 주 안에서 성도들의 합당한 열매 예절로 그를 영접하고 무엇이든지 그에게 소용되는 바를 도와줄지니 이는 그가 여러 사람과 나의 보호자가 되었음이라. 너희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나의 동역자들인 브리스가와 아굴라에게 문안하라. 그들은 내 목숨을 위하여 자기들의 목까지도 내놓았나니 나뿐 아니라 이방인의 모든 교회도 그들에게 감사하느니라. 또 저희 집에 있는 교회에도 문안하라. 내가 사랑하는 에배네도에게 문안하라. 그는 아시아에서 그리스도께 처음 맺은 열매니라. 위하여 많이 수고한 마리아에게 문안하라. 내 친척이요 나와 함께 갇혔던 안드로니고와 유니아에게 문안하라. 그들은 사도들에게 존중이 여겨지고 또한 나보다 먼저 그리스도 안에 있는 자라. 또 주 안에서 내 사랑하는 암블리아에게 문안하라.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의 동역자인 우르바노와 나의 사랑하는 스다구에게 문안하라. 그리스도 안에서 인정함을 받은 아벨레에게 문안하라. 아리스도불로의 권속에게 문안하라. 내 친척 헤로디온에게 문안하라. 나깃수의 가족 중 주 안에 있는 자들에게 문안하라. 주 안에서 수고한 두루베나와 두루보사에게 문안하라. 주 안에서 많이 수고하고 사랑하는 보시에게 문안하라. 주 안에서 택하심을 입은 루포와 그의 어머니에게 문안하라. 그의 어머니는 곧 내 어머니니라. 아순그리도와 블레곤과 허메와 바드로바와 허마와 및 그들과 함께 있는 형제들에게 문안하라. 빌롤로고와 율리아와 또 네레오와 그의 자매와 올룸바와 그들과 함께 있는 모든 성도에게 문안하라. 너희가 거룩하게 입맞춤으로 서로 문안하라. 그리스도의 모든 교회가 다 너희에게 문안하느니라. 아멘.
우리가 그런 말을 <clears throat> 저 어렸을 때도 뭐 지금도 가끔 듣기는 하지만 이런 사자성어가 있습니다. 그 호사유피 인사유명, 호사유피 인사유명. 예, 풀어서 말씀드리면 이 호랑이는 죽어서 가죽을 남기고 사람은 죽어서 이름을 남긴다. 예, 그래가지고 이 사람이 살아있는 동안 훌륭한 일을 해가지고 후세에 아름다운 이름을 남겨야 된다. 이런 말로 또 많은 우리 뭐 어떻게 보면 훈계도 이렇게 받고 앞으로 이렇게 이름에 먹칠하지 않는 인생을 삶을 살아야 된다, 그런 말도 많이 듣습니다. 그런데 좀 생각해 보면 호랑이는 어떻게 보면 가죽 때문에 죽고 사람은 또 이름 때문에 죽을 수 있습니다. 무엇인가 인생을 살아갈 때 우리가 시간이 지나면서 내 삶의 과거를 돌아보면서 과연 나의 인생에 무엇이 이렇게 남았나 이렇게 생각해 볼 때가 있습니다. 그리고 또 앞으로 삶을 살아가면서 몇 년 후에 내 인생 가운데 나의 삶에 무엇이 남을 수 있을까? 뭐 이런 또 스스로의 질문도 해볼 때가 있죠. 어떻게 보면 이제 베드로가, 아니 여기 말한 바울이 사역을 열심히 하면서 지금 주님을 쫓아가고 하나님의 교회를 세워나가고 있는데 그 삶에 있어서 이 바울의 삶에서 무엇을 남겼는가 이렇게 살펴보면 여러 많은 것들이 있겠죠. 교회도 가는 곳마다 교회 개척해서 교회도 남겼고 또 여러 가지 그것을 통해서 자기 이름이 많은 사람들에게도 또 알려졌고 어떤 역사학자는 이 바울을 태우고 간 그 배가 유럽을 태우고 갔다는 그런 표현을 쓰기까지 이 한 사람의 그 영향력이 그 서양과 그 유럽을 얼마나 많이 변화시켰는지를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그러면 바울이 과연 로마서 이제 16장을 마무리하면서 문안 인사를 오늘 하고 있는데 거의 전체를 보면 26 이상 거의 30명의 이름이 여기 16장에 쭉 기록이 되어져 있습니다. 그러니까 수많은 사람들에게 이제 문안 인사를 하면서 자기 그 편지를 마무리하고 있는데 이 목록을 통해서 우리가 무엇을 배울 수 있을까 한번 생각해 보기 원합니다. 이 바울이 자기 삶에 있어서 무엇을 남기길 원했나, 이것을 찾아볼 수가 있는데요. 첫 번째로는 이 사도 바울은 이 사역이 아니라 사람을 남기기를 원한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사람을 남기. 우리는 보통 눈에 보이는 번듯한 건물이나 건축물 뭐 이런 아름다운 것들을 남겨가지고 후세에 보면 참 보기 좋다 이런 말을 듣고 싶은 그 욕망이 있는데, 그런데 이 사도 바울은 가는 곳마다 그런 건물로서의 교회를 세운 것보다는 이 사람들을 세워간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 바울이 처음부터 이 사람을 중요하게 여기고 그 사람을 세우려고 했는가? 그렇지는 또 않은 것 같습니다. 이 바울의 그 초기 사역의 모습을 보면은 사람에 대한 그 소중함보다는 자기가 맡고 있는 이 복음을 전하는 그 일, 그 자체에 조금 더 집중을 해서 웬만한 사람과는 동역을 하지 않고 자기 마음에 맞는 사람과 움직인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 사도행전 15장 36절 39절을 보면 우리가 잘 아는 것처럼 이 바울과 바나바가 한 팀이 되어서 선교 여행을 다니지 않습니까? 처음 1차 전도 여행, 선교 여행을 다니고 나서 이제 2차 전도 여행을 하려고 이렇게 바울이 제안을 합니다. 36절에 보니까 며칠 후에 바울이 바나바더러 말하되 우리가 주의 말씀을 전한 각 성으로 다시 가서 형제들이 어떠한가 방문하자 하고, 그러니까 1차 전도 여행 때 각 성마다 그 로마의 어떻게 보면 중요한 도시들마다 이 바울과 바나바가 다니면서 전도하고 또 교회를 세웠는데 그 교회들이 어떻게 지금 유지되고 있나, 형제들이 잘 지내고 있나 한번 살펴보자 이렇게 제언을 하죠. 그럴 때 바나바가 이야기하기를 마가라는 요한도 데리고 가고자 하나. 이 바나바와 마가는 골로새서에 보면은 생질, 그러니까 친척으로 좀 표현을 하고 있긴 합니다. 그러니까 바나바가 이제 이 마가라는 요한도 이 2차 전도 여행 때 같이 가자 했더니 38절을 보니까 바울은 밤빌리아에서, 그러니까 1차 전도 여행하는데 밤빌리아라는 그 지역에 갔을 때 자기들을 떠나 함께 일하러 가지 아니하는 자를 데리고 가는 것이 옳지 않다요. 그러니까 이 마가가 부유한 청년이었어요. 그래서 어려운 일들을 당하면 쉽게 포기하고 떠나는 그런 사람이었는데 1차 전도여행 같이 가다가 이 밤빌리아는 지역에서 이 마가가 그 팀에서 그냥 이탈하고 자기 집으로 돌아간 거예요. 그러니까 이 바울은 그게 못마땅한 거죠. 어떻게 이 하나님의 사역을 하는데 중도에 그렇게 포기해버리고 가냐. 너는 이제 이 바울의 생각에서는 너는 이제 제낀 거죠. 이 사람은 안 돼. 이 사람은 다음에 나의 팀이랑 같이 움직이는 안 되는 사람이야. 그러니까 이 바울 입장에서 옳고 그름이 확실하기 때문에 옳지 못한 이 사람을 함께 동역자로 같이 또 2차에 데려가는 것, 그거는 있을 수 없다 하는 거죠. 그래서 39절에 보니까 이 두 사람이 서로 심히 다투었다고 표현합니다. 서로 심히 다투어. 뭐 멱살 잡고 이렇게 다투는 것보다는 의견 충돌이 있어서 그 의견이 좁아지지 않았다 이렇게 표현하는 겁니다. 피차 갈라서니 바나바는 마가를 데리고 배 타고 구브로로 가고, 그러니까 이 이후에는 바나바와 마가의 사역이 이 사도행전은 기록되지 않죠. 왜냐하면 이 사도행전 기록한 사람이 누가인데 이 바울 팀에 누가가 소속되어 있기 때문에 거의 바울 중심으로 이제 이 사역이 진행이 되죠. 그렇다고 해서 바나바나 마가가 하나님께 쓰임 받지 못하고 버려졌다 이런 건 아닙니다. 절대. 이 이후에 보면은 이 바울도 이 바나바를 고려해서 고린도의 편지할 때 바나바랑 나랑 일하지 않을 권리가 있는데도 이렇게 자비량으로 사역한다 하면서 그 이후에도 이 바나바를 존중하는 그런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이 바울 입장에서는 자기가 하는 그 일, 이 미션이 너무나 중요한 겁니다. 그러니까 이 일에 대해서 이 자격이 안 되고 좀 수준 미달이고 자기 생각이 옳지 않다는 사람은 다 제껴버리고 자기한테 마음 맞는 이 누구라든 실라라든지 이런 사람들 데리고 팀을 일으켜서 다시 간 거죠. 그런데 시간을 지나고 보니까 이 마가가 그냥 한번 실수했다고 실패했다고 그냥 자초해버리고 하나님 앞에 쓰임받지 못한 그런 사람이 된 게 아니라 이 마가가 여러분 마가복음을 기록한 사람입니다. 이 마가라는 이 요한이. 그래서 이 마가에 대해서 사도 바울의 생각이 바뀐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골로새 교회 편지를 보내는 이 사도 바울의 편지에 골로새서 4장 10절에 보니까 나와 함께 갇힌 아리스다고와 바나바의 생질 마가와 이 마가에 대하여 너희가 명을 받았음에 그가 이르거든 영접하라. 그러니까 마가에 대한 그 마음이 바뀐 거죠. 이 마가가 너희들한테 갈 때 잘 영접해줘. 이 마가에 대한 호의가 생긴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더 나아가서 디모데후서 4장 9절 10절에 보면 이 사도 바울이 마지막, 그러니까 이 사도행전 28장에 로마에 감금되지만 그 이후에 또 잠깐 풀려나서 전도여행을 했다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런 다음에 마지막 또 다시 잡혀서 거의 순교하는 그 직전에 이 디모데후서 마지막 이 편지를 디모데한테 보내는 건데, 이때 디모데한테 이렇게 표현하죠. 너는 어서 속히 내게로 오라. 감옥에 있는 이 사도 바울이 자기 때가 얼마 남지 않은 것을 직감하고 이 디모데를 부르는 겁니다. 그러면서 하는 말이, 데마는 이 세상을 사랑하여 나를 버리고 데살로니가로 갔고, 그레스게는 갈라디아로, 디도는 달마디아로 갔고, 누가만 나와 함께 있으니라. 네가 올 때에 마가를 데리고 오라. 그가 나의 일에 유익하니라. 이건 사도 바울이 회심하고 나서 복음에 대한 열정이 너무나 컸죠. 그래서 그 지역, 로마의 그 전 지역을 다니면서 복음을 증거하고 거의 이제 마지막 자기 사역의 마지막이 됐을 때 자기랑 사역했던 사람들이 다 떠난 거예요. 데마는 <laughs> 세상 사랑에선 자기랑 같이 사역했던 그 사람이 세상으로 갔고, 또 누구는 어디로 갔고 어디로 갔고, 이제 남아있는 거는 누가가 있고 또 이 마가가 나한테 정말 유익한 사람인데 그도 같이 데려와라, 이렇게 표현하는 거죠. 그러니까 이 바울의 삶에 있어서 좀 그 바울이 중요하게 여겼던 가치가 조금씩 바뀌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처음에는 일 중심으로 일이 너무나 중요하기 때문에 일로 사람이 모였다면, 이제 사람이 귀함을 알고 그 사람을 존중해서 인정해주고 오히려 이 마가가 나한테도 또 유익한 사람이라고 그렇게 칭찬하면서 부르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오늘 본문에 아주 긴 1장 1절부터 16절까지 거의 26명의 사람들이 쭉 기록되고 있는데, 이 사람들을 면면을 보면은 개인과 가족과 또 최소한 두세 교회가 이제 호명이 되는 거죠. 이 바울의 삶에 있어서 어떤 사람도 차별하지 않고 그 사람을 존중하면서 그렇게 인사하고 문안을 여쭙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여기 보면 이 기록되어 있는, 우리는 잘 모르지만 이름이 다 특색이 있습니다. 유대인들도 있고 이방인도 있고, 그 이방인에 있어서도 노예 출신인 사람이 있고, 우리는 보통 사람 이름 보면은 잘 모르지만 예전에 보면 뭐 노예로 있었던 우리 마당새 하면은 어떤 사람인지 감이 오잖아요. 뭐 그런 사람처럼 이 로마에서 노예들에게 즐겨 쓰는 그 이름이 있었는데 그 이름이 쭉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여기 뭐 8절, 9절, 14절, 15절 다 읽지는 않지만 이 노예 출신이 자유인들이 되는 그런 경우가 있고, 또 어떤 사람들은 이 나깃수라든지 아리스도불로 권속이라고 표현하는데, 이 아리스도불로라는 이 사람은 헤롯 대왕의 손자였습니다. 그러니까 그 자신은 예수님은 안 믿지만 그 가족 구성원들이 예수님 믿는 사람들이 있다는 거죠. 그리고 나깃수라는 이 사람도 이 글라디우스 황제에게 영향력을 미치는 세도가라고 알려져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사람도 자신은 크리스찬 아니지만 그 가족에 소속되어 있는 사람들은 예수님 믿는 그런 교회 공동체를 이룬 것을 볼 수가 있죠. 그러니까 이 사도 바울 입장에서는 가난한 사람, 그 노예 출신이든 부자, 상류층이든 여자든 남자든 유대인이든 이방인이든 그거 상관없이 다 소중한 사람들인 거죠. 자에게 사역에 있어서 너무나 소중한 사람들. 그러니까 우리는 보통 그렇지 않습니까? 잘 나가는 어떤 사회적으로 유명하거나 그런 사람들은 와 하면서 이렇게 좀 귀한 것처럼 이렇게 떠받들어주고, 그렇지 않은 사람들한테는 외면하고 이러는데, 우리도 인간인지라 사람을 이렇게 눈에 보이는 거에 따라 이렇게 무시할 수 있고 그러는데, 사도 바울은 전혀 그러지 않다는 거예요. 왜냐하면 사람이 너무나 중요하기 때문에. 여러분, 사람을 소중히 여기는 <laughs> 그리고 우리 사람을 남기는 우리 삶이 되기를 주님으로 축복합니다. 대천덕 신부님이 예전에 살아계실 때 대학생들 위주로 해서 많이 강의를 하시고 이렇게 돌아다니셨는데, 이분이 그 강의에서 하시는 말씀이 뭐 이런 걸 이제 질문하십니다. 여러분이 지금 인생을 살고 있는데 여러분이 지나간 그 자리에 무엇이 남기 원하냐? 삶의 인생에서 무엇이, 여러분이 지나간 그 자리에 무엇이 남기 원하냐? 무엇을 남기겠냐? 이렇게 물어보시면서 자답하시기를, 사람이 남는 인생을 살라고. 그러면서 그 사람이 남는 인생인데 그 사람이 어떤 사람이냐? 다른 게 아니라 그리스도와 함께 살고 싶은 사람.
그리스도로 인해서 변화된 사람, 여러분들이 머물렀던 그 자리 떠나갔을 때 그런 사람이 남는 인생을 살라고 그렇게 자주 말씀하셨습니다. 여러분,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이 바울도 어떻게 보면 우리 사역 가운데 이렇게 수많은 사람들을 이야기하는 것은 뭐 여러분 그냥 몽통구리에서 로마에 있는 모든 성도들을 문안하라 이렇게 할 수 있는데 한 사람 한 사람을 너무나 소중히 여겨서 이렇게 호명하면서 문안하라 문안하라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사역보다 우리의 사람을 남기는 우리의 삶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두 번째로는 하나님의 사람은 혼자 만들어지지 않는다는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사람은 혼자 만들어지지 않죠. 우리 자신도 마찬가지죠. 우리 다 하나님의 사람들, 하나님의 자녀들인데 우리가 여기까지 있는 것은 혼자 우리 스스로가 여기에 있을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이 동역자를 보내어 주셨고 또 우리를 돌보는 우리 지체를 보내어 주셨기 때문에 여기에 존재할 수가 있습니다. 1, 2절에 우리 사도 바울이 추천하는 사람, 이 한 사람이 있는데 보시면 내가 겐그레아 교회 일꾼으로 있는 우리 자매 뵈뵈를 너희에게 추천하노니 너희는 주 안에서 성도들의 합당한 예절로 그를 영접하고 무엇이든지 그에게 소용되는 바를 도와줄지니 이는 그가 여러 사람과 나의 보호자가 되었습니다. 이 겐그레아 교회는 고린도 그 근처에 있는 그 교회입니다. 그러니까 이 사도 바울이 고린도에 머물면서 이 로마의 소식을 듣고 교회의 소식을 듣고 편지를 써서 그 편지를 부탁한 사람이 여자 집사인 거예요. 그러니까 주변에 많은 사람들이 있는데 자기가 믿을 만한 사람, 자기의 보호자가 되고 후원자가 되는, 여기서 이 보호자라고 이야기할 때 후원자입니다. 재정적으로 후원하는. 이 뵈뵈라는 사람은 여성 사업가로 이제 활동했는데 이 뵈뵈가 이 바울의 사역에 재정적으로 이렇게 후원하고 도와주면서 그 사역을 감당할 수 있도록 했습니다. 그러니까 이 편지를 가지고 간다는 것, 지금은 이렇게 한 장, 뭐 로마서 하면은 출력해도 크게 출력해도 몇 장 분량이죠. 그럼 이때 당시에는 로마서 한 거의 16장으로 이루어진 이 로마서는 두루마리로 하면 너무나 큰 걸 거예요. 두루마리, 이 성경도 마찬가지고 예전에 우리는 성경 한 권으로 가지고 있지만 여러분 그 성경 한 권 한 권 66권이지만 한 권 한 권으로 또 돼 있지 않습니까? 그게 부피가 또 어마어마하거든요. 두루마리로 이렇게 기록하면. 그러니까 이게 가서 가다가 분실 위험도 있고 아주 위험하고 그런 일인데도 불구하고 이 뵈뵈를 신뢰하면서 이 뵈뵈에게 부탁하는 것을 봅니다.
뵈뵈가 이 바울에게 있어서 정말 귀한 동역자였기 때문에 그것이 가능했습니다. 그리고 더 나아가 3절 4절 보니까 너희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나의 동역자들인 브리스가와 아굴라에게 문안하라. 그들은 내 목숨을 위하여 자기들의 목까지도 내놓았나니 나뿐 아니라 이방인의 모든 교회도 그들에게 감사하느니라. 우리가 보통 사도 바울은 람보와 같이 영웅적인 사람으로 우리가 생각하는데, 그 바울이 바울되게 하는 그 일, 그 바울이 바울로서 이렇게 사역할 수 있었던 것은 이렇게 자기 목까지도 내놓을 만큼, 자기 생명까지도 내놓을 만큼 이 바울을 옆에서 서포트하고 함께 동역하는 동역자가 있었다는 거죠. 이 브리스가와 아굴라는 원래 로마에서 살던 사람인데, 이 로마 황제가 이 사도행전 18장에 보면은 이 아굴라라는 이 사람이 로마에 살다가 글라우디오라는 황제가 유대인들을 다 쫓아내는 AD 49년도에 그런 일이 있을 때 이 사람들이 쫓겨나서 고린도에서 이 바울을 만난 겁니다. 그러면 바울을 만나고 나서 이후에 바울과 함께 동역했는데 같이 천막도 만들고, 그리고 이 사람들은 자기 집을 오픈해가지고 자기 집에서 이 교회 모임을 한 거예요. 예전 이때 당시에만 해도 그 자기 집을 오픈해서 그 오픈한 그 집이 교회가 됐거든요. 교회로 자기 집을 쓴다는 건 어떤 의미가 있냐면 자기 어떤 사생활에 대한 이런 부분들을 다 내려놓은 거예요. 요즘 우리가 우리 집을 오픈하는 것, 이것도 쉽진 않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예전에는 우리가 구역으로도 잘 모이고 그랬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개인 프라이버시가 이게 너무 강화되니까 자기 삶을 오픈하고 그런 것을 원치 않는 그 세대가 됐습니다. 근데 이때만 해도 자기 집을 마음껏 오픈해가지고 사람들이 와서 같이 모임하고 예배하고 같이 교제하는 그 집 자체가 교회가 되는 그런 역할을 했습니다. 이 브리스가 아굴라가 고린도에 있을 뿐만 아니라 이 사도 바울을 쫓아다니면서 어떤 학자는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이 사람들은 먼저 사도 바울이 갈 지역에 미리 가가지고 그 캠프처럼 자기 집을 얻어서 캠프처럼 먼저 준비를 해놓고 사람들을 불러다가 가르친 다음에 어느 정도 무르익으면 바울한테 연락해가지고 또 서신을 보내서 이제 여기에 오셔서 말씀을 전해달라고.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판을 깔아주는 역할을 이 두 사람이 한 겁니다. 그런 사역을 했기 때문에 바울이 어느 도시에 가도 직접 가가서 복음을 전하고 교회가 그렇게 빠르게 성장할 수 있도록 그런 열매를 맺을 수 있도록 했습니다. 왜냐하면 이런 동역자가 있었기 때문에 가능했다는 거죠. 그리고 바울이 바울된 것이 그 동역자가 있었기 때문인 것을 쭉 기록을 하는데, 이 브리스가와 아굴라가 로마 사람들이었기 때문에 로마에 있는 사람들의 상황을 너무나 잘 알고 이 사도 바울이 로마에 간 적이 없는데도 로마에 있는 누구 누구 누구에게 이렇게 문안하라 이렇게 말했던 것은 이 두 사람의 역할이 엄청 컸다고 말할 수가 있습니다. 아무튼 누군가의 동역자가 된다는 것, 어떻게 보면 우리들은 쉽게 그것을 용납하지 않을 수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내가 조연되는 것처럼 생각됩니다. 그 사람은 주인공이고 나는 조연이야 하면서 나는 주인공 되고 싶은데, 여러분, 그런데 하나님 나라에서는 우리 모두가 다 특별한 존재이고 하나님 나라에서 하나님 보시기에는 여러분 한 분 한 분이 다 주인공인 거죠. 그래서 어떤 분들은 그런 마음이 있죠. 남을 위해 희생하기 싫고 왜 나만 손해봐야 돼? 그래봤자 나만 손해야 하면서 그 사람과 함께 동역하는 것을 그렇게 쉽게 마음이 일어나지 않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꼭 기억할 것은 십자가 지고 사람을 세운다는 그 마음으로 섬길 때 하나님께서 그걸 너무나 귀하게 여기신다는 겁니다. 이 빌리 그레엄 목사님 여러분 잘 아시죠? 세계의 전도자셨고 위대한 하나님의 사람으로 쓰임 받았는데, 이분이 그 일을 할 때 혼자 동분서주해서 뛴 게 아니라 이 빌리 그레엄 선교 단체를 만들어 가지고 그런 야외 집회할 때 미리 이 팀이 가가지고 세팅하고 광고하고 홍보하고 해가지고 그렇게 진행이 됐는데, 이분이 하루는 그 사역 단체에 봉사하고 섬기는 사람들 다 모인 자리에서 이런 말을 하셨다고 합니다. 그게 뭐냐면, 우리가 지금 우리 빌리 그레엄 선교 단체라는 이름으로 우리가 모여서 함께 사역을 하지만, 이렇게 함께 일하지만 누가 더 큰 상을 받을지는 하나님만 아신다. 빌리 그레엄도 안 거예요. 자기가 앞에 드러나서 이렇게 사역을 하지만 하늘나라 가서는 자기 상이 큰 것보다는 그렇게 함께 동역했던 그 사람들이 더 상이 크다는 것을 알고, 누가 큰 상을 받는 것을 하나님만 아신 거예요. 예, 이런 겸손함이 있으신 거죠. 여러분, 그렇습니다. 우리가 하나님께 공동체로 모이고 또 우리가 부부로 함께 믿음의 신앙 공동체를 가정에서 모일 때 내가 더 수고하는 것 같고 희생하는 것 같고 그렇지만, 우리가 함께 동역함으로 사람을 세워나는 그 일에 하나님께 드려지는 이것을 하나님이 너무나 귀하게 여기시고 하나님께서 상 주십니다. 그것을 믿으시고 신뢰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결론을 맺으면 이 바울은 사역보다 사람을 남기는 그런 삶을 살았습니다. 그리고 동역자와 함께 하나님 일을 감당했습니다. 바울이 바울로서 사역을 감당했던 것은 동역자들이 함께 했기 때문에 가능했습니다. 그들을 향해서 문안하고 있는데 우리가 생각해 볼 것은 우리가 지나간 자리에 무엇을 남길 것인가 함께 고민해 봐야 합니다. 사람을 남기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위례 하늘교회도 어떻게 보면 사람을 세우는 공동체인 거죠. 우리가 함께 예배 드리고 서로가 서로를 세워주고 격려하고 그리고 더 나아가서 앞으로 또 이 교회를 통해서 구원받을 그 영혼들이 하나님을 알고 예수님을 사랑하고 따라갈 수 있도록 세우는 그 부르심 가운데 우리가 함께하고 있습니다. 함석헌 선생이 쓴 그대 그런 사람을 가졌는가, 저는 뭐 이분을 잘 모르지만 이 시 자체가 감동이 돼서 주보에다도 올려놨는데, 예, 이 함석헌 선생님이 뭐 기독교 사상가로서 유명하다고 하시더라고요. 그분이 하시는 이 시를 보면서 참 많은 생각을 했습니다. 나도 그런 한 사람이 되고 싶고 또 내 주변에 이런 한 사람이 있나 <laughs> 생각해 보기도 하고 그랬는데 한번 쭉 한번 읽어보고 마치겠습니다. 만리길 나서는 길 처자를 내맡기며 맘 놓고 갈 만한 사람, 그 사람을 그대는 가졌는가? 온 세상이 다 나를 버려 마음이 외로울 때에도 저 맘이야 하고 믿어지는 그 사람을 그대는 가졌는가? 탔던 배 꺼지는 시간, 구명대 서로 사양하며 너만은 제발 살아다오 할 그 사람을 그대는 가졌는가? 불의의 사형장에서 다 죽어도 너의 세상 빛을 위해 저만은 살려두거라 일러줄 그 사람을 그대는 가졌는가? 잊지 못할 이 세상을 놓고 떠나려 할 때 저 하나 있으니 하며 빙긋이 웃고 눈을 감을 그 사람을 그대는 가졌는가? 온 세상의 찬성보다도 아니 하고 가만히 머리 흔들 그 한 얼굴 생각에 알뜰한 유혹을 물리치게 되는 그 사람을 그대는 가졌는가? 예, 여러분 이 시를 읽으시면서 어떤 생각을 하셨습니까? 뭐 부모님으로서 그 한 사람은 내 자식이야. <laughs> 이 자식만큼 내가 내려놓은 <laughs> 그렇게도 적용하실 수 있겠죠. 내 배우자야. <laughs> 그 한 사람 내 배우자야. 이렇게 하실 수도 있는데, 여러분 3년에 탔던 배 꺼지는 시간, 구명대 서로 사양하며 너만은 제발 살아다오. 뭐 내 배우자, 자녀를 떠나서 그 이후에 그 한 사람이 여러분 있으십니까? 또 사연에 보면 불의의 사형장에서 다 죽어도 너의 세상 빛을 위해 저만은 살려두거라 일러줄 그 사람을 그대는 가졌는가? 어떻게 보면 예수님께서 불의의 사형장에서 죽으시지 않았습니까? 우리를 위해서 십자가에서 죽으셨는데 우리가 죽어야 될 그 자리에 예수님이 죽어주시면서 예수님이 우리에게 바라시는 것은 이 사람들, 세상에 빛이 될 사람들이야. 그러니까 이 사람들 살려두게 하면서 하나님께서 호소하신 거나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죽어 마땅한 그 자리에 예수님이 대신 불의의 사형장에서 죽어주시면서 너만은 살아라. 너만은 살아서 이 세상에 좀 빛이 되어주렴. 이렇게 예수님께서 우리를 불러주셨습니다. 여러분, 그런 예수님을 향해서 우리가 예수님에게 있어서 우리가 그런 한 사람이 되기 원합니다. 예수님이 보실 때, 와, 네가 바로 그 한 사람이야. 너만은 제발 살아다오. 네가 죽을 그 자리에 내가 죽어줄 테니까 너만은 살아서 이 땅에서 나의 생명, 나의 사랑을 전해주렴. 그렇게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을 한 분 한 분을 불러주셨습니다. 그렇게 사랑하셨습니다. 우리에게 있어서 예수님도 그런 한 분이십니다. 만리길 나서는 길, 처자를 내맡기며 맘 놓고 갈 만한 사람, 그 사람, 우리 친구들도 있겠지만 우리 모든 것을 우리 자녀들, 우리 부모님 맡길 수 있는 사람이 누가 있겠습니까? 예수님밖에. 우리 자녀들과 우리 형제와 또 우리 부모님을 너무나 사랑하시는, 나보다도 더 어떻게 보면 더 사랑하시는 그 하나님께 맡길 수만 있으면 우리 안에 있는 염려는 사라지고 평강이 있을 것입니다. 또 온 세상에 다 나를 버려 마음이 외로울 때, 온 세상에 나를 버려 다 떠나고 나 혼자 홀로 남아있을 그때도 나를 믿어주는 그 분, 바로 예수님이 여러분을 믿어주시고 여러분과 함께 하시고 친구가 되어주신다는 것을 꼭 기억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제 함께 찬양하고 마치겠습니다. 꽃들도 이 찬양. <clears throat>